Korean language.
마법 한글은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심의하여 등록된 두뇌 발달 기니 디리 마법 한글입니다.
Korean language.
마법 한글은 한글 창제 원리에 맞게 교육함으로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글은 소리 그림으로 자음, 모음의 소리를 합성하는 규칙을 배우면 됩니다. 그 규칙은 과학적이며 또 완전 규칙적이고 두뇌에서 소리를 합성하는 과정에서 자연적으로 두뇌 발달이 이루어집니다. 그럼 짧은 시간에 배우기 쉬운 한글을 배워볼까요? 그리고 한국에 와서 좋은 시간을 보내시길 희망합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묶음 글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성은 자음 열네 개와 모음 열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일 번 소리 자음, 이 번 소리 모음, 그 밑에 삼, 사 번 소리 자음입니다. 한글은 소리 그림으로 자음 모음 네 개의 소리를 합성하여 문자를 읽습니다. 일 번 문자 자음의 소리는 기, 니, 디, 리, 미, 비, 시, 이 소리를 냅니다. 이 번 소리 모음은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의 한 가지 소리를 냅니다. 또 항상 이 번 위치에서 일 번 자음을 여러 가지 소리로 변화시켜 올려줍니다. 그 다음 아래에 삼, 사 번 자음입니다. 이 자음은 일 번 위치의 자음과 같은 모양인데 다른 소리를 냅니다. 일 번 위치에서는 기, 니, 디, 리 소리를 냅니다. 그러나 아래 받침으로 삼, 사 번 위치에서 소리를 낼 때는 역, 은, 그, 을 소리를 내므로 자음은 일 번과 삼, 사 번 소리가 다릅니다. 일 번 소리 기, 니, 디, 리, 삼, 사 번 소리 역, 은, 그, 을 해서 기역, 리을, 디귿, 리을로 배우고 모음은 한 가지 소리만 내므로 아, 야, 어, 여로 배우면 됩니다. 그럼 일 번 소리 자음과 이 번 소리 모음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소리 자음 기니, 디리, 미, 비시, 이지, 치키, 티, 피, 히. 그럼 이 번 소리 모음 아야, 어여, 오요, 우, 유, 으, 이입니다. 자음과 모음을 길게 노래를 부르세요. 그럼 이어서 일, 이 번 소리를 더하여 읽어보세요. 기하고 아하고 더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가. 기하고 야하고 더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갸. 기하고 어하고 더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꺼. 기하고 여하고 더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겨.
기하고 오하고 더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고. 기하고 요하고 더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교. 기하고 우하고 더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구. 기하고 유하고 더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규. 기하고 으하고 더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크. 기하고 이하고 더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기. 이와 같이 일, 이 번 소리를 합성해 보았습니다. 또 그 다음 모음 열 개를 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나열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음 열네 개를 왼쪽 위에서 아래로 거리를 맞추어 나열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가로, 세로 연결하여 차례로 일 번 자음, 이 번 모음의 소리를 합성해 보면 자음 위에서 기에 가, 갸, 꺼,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 아래로 니에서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 니. 그 다음 디에서 다, 자, 더, 겨, 도, 교, 두, 주, 드, 디. 그 다음 리에서 라, 랴, 러, 려, 로, 료, 루, 류, 르, 리. 그 다음 미에서 마, 냐, 머, 며, 모, 묘, 무, 뮤, 무, 미. 그 다음 비에서 바, 벼, 버, 벼, 보, 뷰, 부, 뷰, 브, 비. 그 다음 시에서 사, 샤, 서, 셔, 소, 쇼, 수, 슈, 스, 시. 그 다음 이에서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그 다음 지에서 자, 자, 저, 저, 조, 저, 주, 주, 즈, 지. 그 다음 치에서 차, 차, 처, 처, 초, 초, 추, 추, 츠, 지. 그 다음 키에서 카, 캬, 커, 켜, 코, 쿄, 쿠, 큐, 크, 키. 그 다음 티에서 타, 캬, 터, 펴, 토, 톳, 투, 튜, 트, 티. 그 다음 피에서 파, 펴, 퍼, 펴, 포, 표, 푸, 퓨, 프, 피. 그 다음 히에서 하, 햐, 허, 혀, 호, 효, 후, 휴, 흐, 히. 이와 같이 일, 이 번 소리를 합성해 보았습니다. 자음에서 이 번 모음의 변화 과정을 이해하면서 배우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연관 사물의 한글 개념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